아, <laughs> 안녕하세요, 지유입니다. 날씨 최고! 지금 완전 tension up, tension up. 아, 지금은 오전 열 시. 어디를 가고 있냐면 과천 인디언 모터사이클로 가고 있어요. 거기서 뭐 할 거냐면 <laughs> 유튜브 세아로그의 세아님이랑 라이딩하러 갑니다. 아! <laughs> 처음 뵙는 거지만 익숙한 느낌이에요. 유튜브도 그렇고 Insta에서도 많이 봐서 내적 친밀감이 있어요. <laughs> 저도 근데 은근 낯가리거든요. 세아님도 낯 많이 가리는 걸로 알고 있어서 살짝 걱정이긴 해요. <laughs> 와, 귀엽다. 이거 뭐지? 오. 준모인가, 준모? 여기가, 여기가 아니고, 어, 어라? 아, 여기, 여기. 에, 야, 야. <laughs> 아, 오늘 제가 바깥 탈 바이크예요. 화이트 indian 백일. 아, 더워.
진짜 한 용인 쪽 가, 가야 될 것 같아요.
용인 가야겠는데? <laughs>
그쵸. 거리 상황 지금 용인, 용인 말고 없을 것 같아요.
원래 평일에 쉬어요? 주말에 쉬어요?
전 평일이요.
평일, 오, 저도 주, 평일에 쉬는데.
주말, 예. 아, 진짜요?
응.
저도 <laughs> 남들 쉴 때 제일 바빠가지고.
어,
<laughs>
어, 저는 주로 일단 월화는 고정이고, 거기서 좀 자유로워요.
평일 언제 쉬어요? 응.
주말도 사실 쉴 수 있고.
아, 진짜요? 아,
근데 고정 휴무는 일단 월화여가지고.
다음에 같이 가요. 딱이다.
진짜.
<laughs> 쉬는 날도 많네.
그, 안 그래도 친구 없는데. <laughs> 라이딩 친구 없는데.
나도. 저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. 라, 바이크 타면서 동갑 처음 봐요.
본, 본가?
동갑, 동갑.
아, 동갑. 저도 다 막 많거나 아니면 완전 어리거나, 어, 동갑이 없어.
어, 막 나이 언니 오빠들. 어, 맞아요. 동갑 처음 봐요, 지금.
어디더라? 그 랠리 같이 갈까요?
그럴까요?
혼자 갈려 있죠?
네.
저도 혼자 갈려 있는데, 어, 만나서 같이 가면.
어, 같이 가면 되겠다. 아, 좋아, 좋아.
네, 가겠습니다.
네.
출발!
아, 몇 시야?
오늘 오는데 라이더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
맞아요.
아,
진짜 많았어요.
어, 월요일에 다 쉬, 쉬나?
쉬고 있잖아요.
<laughs>
아, 일하는 거지?
네.
오늘 아- 라이딩 무조건 해야 되는 날씨.
음, 저, 저 흔치 않아요. 저 맨날 이제 구월 달에 나가야지 하면 이제 맨날 비 와가지고. 날씨 요정이 이겼어. <laughs> 아,
예, 딱, 딱 오늘이 강수량 영 퍼센트더라고요.
진짜 대박. 같이 다녀요.
<laughs> 진짜.
네, 내가 세아 씨랑 날 좋은 날 타본 기억이 없어.
아, 진짜요?
<laughs>
맞아, 맨날,
맞아, 다 비, 비 오고, 예.
맨날 최악이었죠.
그때 바이크 가지러 온다고 그랬었거든요. 그때 폭우, 진짜.
앞으로는 절 껴주세요.
<laughs> 좋아요. 그리고 다녀야겠다.
날씨 요정.
날씨 요정. 연결 끊긴 거 아니죠?
<laughs>
<laughs> 아니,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어? <laughs> 아무 소리도 안
몇 명이서 가요? 오키, 오키나와?
어, 총 일곱 명 정도 가요.
일곱 명?
네.
재밌겠다.
해외 라이딩 자주 다니시지 않았어요?
저도 좋아해가지고 자주 가요.
그쵸?
너무 가고 싶은데.
전에 제주도도 막 다녀오시고 그런 것 같던데.
맞아요. 그냥 일단 바이크를 빌릴 수 있으면 웬만하면 <laughs> 빌려가지고. 이번에 십일월에도 일본 가서 바이크 한번 타고 올까 고민 중이었거든요.
아, 맞아. 예전에도 한번 다녀오지 않았어요?
맞아요. 다, 맞아요.
피드에서 본 것 같은데.
다녀왔는데 몇 번, 네, <laughs> 혼자.
혼자 간 거예요? <gasps> 대박. <laughs> 멋있다.
진짜, 어, 쉽지 않은데.
아니, 같이 갈 사람이 없으니까.
<laughs>
혼자라도 가야죠.
와.
남자친구를 하나 만들어요.
남자친구요?
응.
쉽게 안 생기더라고요. 와, 여기 길 예쁜데요?
여기 되게 좋아요, 여기.
우와,
아.
유리 씨는 코너링 좀 한번 느껴보라고 일부러 일로 왔어요.
놀러 온 것 같아요.
<laughs>
오,
혹시 놀이기구 못 타세요?
어,
아!
붙지 말잖아.
아유, 저 깜짝 놀랐네, 진짜. 아유,
지금 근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니 진짜 무서워서 그래요?
<laughs> 무서워서 그러시는 거예요?
아유, 무섭겠냐. 어.
그 솔직히 말해봐요. 놀이기구 탈 수 있어요, 없어요? 아, 너무 웃겨 근데. <laughs> 저런 저런 반응 신선해요. 되게 바이크 타는 사람들 중에서 못 본 것 같아요.
아, 그러지 말라니까. 완전 공중부양했다니까요. 넘어갈 때.
아, 근데 원래 뒷자리라 가지고 그게 더 튀거든요.
그러니까 밑까지 올랐다 될까요?
아, 오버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체감상 그랬어, 체감상.
그 정도는 아니었다.
인디언은 승차감 좋다고 그래야지.
어, 어, 예. 아, 맞다.
영감.
아니, 월요일에 다들.
야, 어, 어. 월요일 이 아침에, 아침이 아니지 이제.
<laughs>
아니,
에? 아, 가로로?
됐어요? 내리세요.
어, 아, 아니에요.
불편함이었어요? 아, 근데 얘가
다 해야지.
아, 이쁘다. 부끄러워. <laughs> 그냥 일단은 각만.
이렇게 앉아서 찍어요.
저, 제 건 아마 멀 거예요.
어, 너무 먼데?
네, 가까이서 찍어요. 아, 뒤에. <laughs>
여길 쳐다봐야지 역광이 아닐 것 같다. 음.
되게
오케이.
차라리
차라리, 어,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. 음.
의미가 없는데?
저 이제 진짜 기름 없는 것 같은데?
<laughs> 주유소 들려야겠다.
바다 한번 들릴게요.
오, 시원해.
<laughs>
한 차선 뺄게요.
네.
아, 진짜 달리니까 좀 살 것 같아.
<laughs> 와, 하늘 너무 예쁘다.
날씨 좋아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. 너무, 너무 오랜만이어서 좀 감격스럽네.
<laughs> 우와.
어,
아, 여기구나. 위로 올라왔구나.
어,
그럼 지유님은 언제 복귀하시는 거예요?
저요?
네.
저 그냥 차 안 막힐 때? <laughs>
<laughs> 진짜 일곱 시, 여덟 시 되네.
네, 그때쯤 갈까.
어, 깜다.
아, 여기구나.
눈 까, 눈 카페.
어, 처음 봐요.
여기,
고생하셨습니다.
에, 에. 조심조심.
아, 아, 기름 안 넣네.
아, <laughs> 여기 근처에 주유소 있긴 해요.
아고,
야, 옆에 있어요.
옆에요?
어.
<laughs>
손이 같이 못했네. 아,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너 왜 빼?
괜찮아.
그러니까 네가 여자친구가 없는 거야. 아, 여자친구가 있어?
세아님은 먼저 가고. <laughs>
우리도 장난 아닐 것 같은데? 아,
왕, 차 엄청 막힌다.
아.
아, 아까 사장님 판단이 맞았네.
<laughs>
예. 그나마 그래도 평일에 타니까 기분 좋네요. 평일 타니까.
<laughs> 바이크는 평일에 타야 돼요.
<laughs> 주말에는 빡셀 것 같아.
주말에는 아우, 카페 같은 데도 사람 많고 아마 오늘 갔던 카페도 한 두 배는 많았을 수도 있어요, 주말엔.
미어 터지겠더라, 거기는.
어, 근데 더,
진짜. 예쁘다.
오, 최고다, 오늘.
와, 와,
야, 역대급이다. 역대급이다, 진짜. 노을도.
와, 대박이다.
<laughs>
<laughs> 저 하늘 좋아하거든요.
어,
와, 대박. 별로 근데 이제 이런 거 감흥 없으시죠?
어, 하늘 볼 여유가
<laughs>
볼 수 있을 때 많이 봐나. 갈 수 있을 때 많이 가고.
아,
막히는 길을 보고 있었는데.
<laughs> 전 지금 하늘만 보고 있어요.
<laughs> 어? 집에 언제 가나 이러고 있는데. 다시 배고픈 것 같아.
<laughs> 배고파졌어요.
또 올라갈게요, 그냥.
오, 저도 올라가요?
네.
아, 힘들다.
고생하셨습니다.
나 한 시간 남았네. 아, 진짜 고생하. 아, 저기 고생했어요. 혼자 혼자 약간 체력이 넘치는 것 같아.
아, 오늘 뭔가 시끌벅적 우당탕탕한 하루였어요. <laughs> 세아님 처음 만나서 같이 라이딩 다녀왔는데 원래 월미도를 가려고 했었거든요? 근데 약간 출발 시간도 늦어지고 과천에서 가는 길이 좀 많이 안 좋아서 중간에 루트를 바꿨거든요. 그래서 용인 쪽 카페 다녀오고 에버랜드 쪽에서 같이 라이딩하고 이제 해산을 했는데 그 공카페에서 세아님 먼저 보낼 때 카메라를 킨 줄 알았는데 제가 인사하면서 카메라를 끄, 껐더라고요. 그래서 세아님 가는 것도 촬영 못하고 <laughs> 아, 그리고 월미도에서 과천까지 다시 들렸다가 집 가는 거는 너무 뭐 힘들 것 같아서 이 원호원 그대로 타고 집 가고 내일 이태원 가서 바이크를 체인지해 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, <laughs> 근데 월미도로 안 가게 된 거예요. 과천으로 다시 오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서 어쩔 수 없이 내일 이태원을 다시 가야 됩니다. <laughs> 바이크를 이태원으로 보내지만 않았더라면 다시 이태원에 갈 일이 없었을 텐데. 근데 럭키 비키라고 생각하고 원오원을 하루 정도 더 즐기는 걸로 생-, <laughs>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.
<laughs> 저는 이제 과천지점 들려, 들렸다가 직원분들이랑 삼겹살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미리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아, 차 너무 막힌다. 몇 시야 지금? 일곱 시거든요? 여기 사당 쪽? 진짜 지옥, 지옥 그 자체. 집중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안녕!
Don't stop for anyone, don't stop moving your body, don't stop. Don't stop for anyone, don't stop moving your body like that.